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목사의 말씀창고의 서목사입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1장 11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천사가 사가랴에게 수태 고지를 해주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세례 요한이 태어날 것이고 그 아이가 자라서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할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가랴는 자녀를 달라는 기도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편에서 천사를 보내주시고 자녀가 태어날 것을 말씀하시고 그저 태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사람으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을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사가랴는 그 일이 그대로 진행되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11절부터 14절 말씀입니다. 그때 주의 천사가 사가랴에게 나타나 분향하시는 제단 오른쪽에 섰습니다. 천사를 본 사가랴는 깜짝 놀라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러자 천사가 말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사가랴야, 하나님께서 네 기도를 들으셨다. 네 아내 엘리사벳이 네게 아들을 낳아줄 것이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여라. 그 아이는 네게 기쁨과 즐거움이 될 것이며 많은 사람이 그가 태어난 것을 기뻐할 것이다. 주님의 천사가 사가랴에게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사가랴의 오른쪽에 섰습니다. 천사를 본 사가랴는 깜짝 놀라서 두려움에 사로잡혔습니다. 그리고 천사는 두려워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갑자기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셨습니다. 사가랴는 놀랄 수밖에 없었고 두려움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었습니다. 혼란에 빠지다, 어리둥절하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는데 갑자기 천사가 나타나서 사가랴에게 이야기를 하니 놀랍고 두려움에 사로잡힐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천사는 이야기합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우리의 반응, 우리가 알지 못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때 우리의 반응은 두려움입니다. 내가 알지 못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 내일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른다는 두려움, 내일 내 직장이 어떻게 될지, 내 건강이 어떻게 될지 우리는 두려워합니다. 불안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일들을 경험하게 되면 두렵고 떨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것을 누구보다도 잘 알기 때문에 천사는 사가랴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셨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아들이 태어날 것이라는 이 이야기가 얼마나 놀라운 이야기입니까? 그런데 이 아이가 어떤 아이가 될 것인지 천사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 아이가 기쁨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에게만 기쁨이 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이 태어날 것을 기뻐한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 방해하는 세력들도 있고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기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면 싫어하기도 합니다만 기뻐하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일의 원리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은 모든 사람들이 기뻐합니다. 이 기쁨이 되는 것이 얼마나 좋습니까? 하나님의 기쁨이 전해지고 한 개인의 기쁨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기뻐하는 기쁨의 자녀로 태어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이 보시기에 위대한 사람이 될 것이라는 이 약속. 그런데 이 약속을 주님께서는 사가랴에게 주시면서 이 아이가 어떻게 자랄 것인지를 알려주십니다. 15절부터 17절 말씀입니다. 그는 주께서 보시기에 위대한 사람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또 그 아이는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지 않을 것이고 모태에서부터 성령으로 충만할 것이며 이스라엘의 많은 백성들을 그들의 주 하나님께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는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으로 주보다 먼저 와서 아버지들의 마음을 그 자녀들에게로 순종치 않는 자들을 의인의 지혜로 돌아서게 할 것이다. 그러나 그래서 주를 위해 예비된 백성들을 준비할 것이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오시기 전에 주님의 길을 준비하는 사람이 바로 세례 요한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한이 태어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요한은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는 역할을 감당합니다. 그리고 마치 사사기에서 나실인을 떠올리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이 아이가 어떻게 자라야 되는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구별돼서 자라야 될 것을, 그렇게 거룩을 유지하며 성장해야 될 것을 알려주고 계십니다. 이 이야기가 얼마나 놀라운 이야기입니까? 그래서 사가랴는 자신의 마음속에 담겨있는 의심을 입으로 내뱉습니다. 18절 말씀입니다. 사가랴가 천사에게 물었습니다. 제가 어떻게 이 말을 확신하겠습니까? 저는 늙었고 제 아내도 나이가 많습니다. 사가랴는 문득 자신의 현실을 돌아보게 됩니다. 자신과 자신의 아내가 나이 많아 늙어서 아이를 낳을 수 없는 현실을 깨닫고 그는 천사에게 이 일이 어떻게 가능하겠느냐라면서 불가능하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으면, 하나님의 약속을 받으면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우리 현실을 바라보고 우리는 부정적인 반응을 취하며 하나님 앞에 불가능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사가랴의 입을 강제적으로 닫으십니다.
왜냐하면 그 입을 열면 불평하는 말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믿음 없는 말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입을 막아주셔서 말을 하지 못하게 하고 아이가 태어날 때까지 말을 하지 못하고 하나님의 일을 마음속에 품을 수밖에 없음을 강제적으로 알려주십니다. 사람들은 밖에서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가랴가 너무 늦게 나오자 이상하게 여겼습니다. 그리고 사가랴가 말을 못하게 된 상황을 보고는 더욱더 놀랐습니다. 그런데 사가랴는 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믿음의 반응을 보입니다. 24절, 25절 말씀입니다. 그 후 사가랴의 아내 엘리사벳이 아기를 갖게 돼 5달 동안 숨어 지냈습니다. 엘리사벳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께서 이때에 이렇게 나를 돌아보셔서 사람들 사이에서 내 수치를 없애주셨습니다. 당시에는 임신 테스트기가 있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아이가 잉태되어 5달이 되면 배가 어느 정도 불러오고 임신하였음을 모든 사람들이 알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엘리사벳은 배가 불러오고 자신이 아이를 가졌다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알게 될 때까지 그렇게 숨어 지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행여나 잘못될까봐, 혹시라도 하나님의 일이 그르칠까봐 그는 숨어서 사람들을 피해 자신있게 이야기할 때까지, 하나님의 약속이 영글 때까지 그는 기다렸습니다. 그리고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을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에 우리는 입을 닫고 조용히 기다리고 침묵해야 합니다. 어느 정도 열매가 맺혀질 때까지 우리가 인내하며 기다려야지, 섣부르게 여기저기 이야기하고 떠벌리고 다니면 오히려 하나님의 일을 그르치게 되는 일들도 때때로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가 입을 닫고 마음을 열고 눈을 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야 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과 약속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것이 이루어질 때까지 계속해서 신중하게 하나님 앞에 마음을 유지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약속은 무엇입니까? 그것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섣부르게 이야기해서 이를 그르치지 않도록 신중하게 침묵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깊이 묵상하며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는 우리 눈에 보이는 것들을 뛰어넘어서 위로해 주시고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시고, 그리고 잉태된 아이가 성장할 때까지 함께 하시며 그렇게 붙잡아 주시는 것처럼 우리의 삶을 또한 붙잡아 주십니다. 말씀 창고 가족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2022년 한 해 동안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그 약속이 열매를 맺는 것들을 함께 바라보며 나누는 귀한 일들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새로운 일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 일을 여러분이 기뻐하고 또한 모든 사람들이 기뻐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우리의 입이 하나님의 일들을 섣부르게 이야기해서 그르치는 일들이 없게 하여 주시고 신중하고 진중하게 모든 일들을 준비하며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